자, 그러면 여기 GPL 투자 흐름도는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투자 물건을 올리면 여러분 금액에 맞게 제가 하겠습니다라고 하면은 채무자로부터 이 서류를 요청을 해요. 자, 등기권리증, 인감 세통, 신분증, 등초본, 가족관계증명원, 근로원천징수영수증, 재직증명서, 세금체납, 국세지방세 안납증명서, 사업자 등록증, 사업자 소득금액증명원, 부가세 납세증명원, 기타 본인 배우자 소득증명, 자, 금융거래 확인서까지. 이게 이상이 없는 경우에 법무사가 자서 일정을 잡아요. 자, 언제 괜찮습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 9시 반에 잡겠습니다. 이 서류를 이미 받아놓고 진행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 이게 안 받고 나가보니까 실제로 재직증명서의 연봉이 8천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6천밖에 안 돼. 1순위가 현재 5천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보니까 8천이야. 이러면 법무사가 여기서 지금 법무사를 세 곳을 쓰는데 법무사가 부산까지 내려가서 새벽 5시에 기차표 왕복만 18만 원이야. 그럼 출장비를 누구한테 받아야 돼요? 채무자한테 받아야 돼. 이거 서류를 없이. 이런 초창기의 문제들이 너무 많았어요. 한 번은 어떤 법무사님이 여기서 이제 11시에 만나기로 해서 5시에 출발을 했어. 서울역에서. 근데 기차를 KTX를 탔는데 중간에 대전까지 왔는데 대출 취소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 채무자가. 여러분들은 그냥 단순하게 별 문제가 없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현장에 가보면은. 자, 어떤 경우는 자, 1순위가 부산은행이고 2순위로 우리가 나가는 거야. 근데 부산은행에서는 부산은행 거래하는 법무사를 써야 되잖아요. 우리는 우리 법무사를 써야 되고. 자, 부산은행에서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근저당 설정하고 대출이 나가고 우리 2순위가 또 해야 돼. 법무사님이 하루 종일 부산에 있었어요. 밤 9시까지. 이런 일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뭐 너무 쉽네 이러겠지만 보이지 않는 백조의 호수에 다리를 휘젓듯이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여러분들은 굉장히 편안하게 투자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서류를 받죠. 대부거래약정서, 설정계약서, 위임장, 확약서, 기한의 상실사유, 대위변제 신청서, 대위변제 동의서, 질권 설정계약서, 협약서, 기타 서류를 다 받은 다음에 이 내용을 스캔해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고 접수증이 나올 때 여러분 채무자 통장에 보내주는데 대환이 있는 경우에는 접수증 없이 해줘야죠. 법무사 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자, 그리고 법무사가 이 서류를 가지고 있다가 설정계약서하고 설정 후 등기부등본과 설정계약서하고 전세권 설정계약서가 당일날 나올까요? 등기공무원이 당일날 처리해주나요? 안 해주죠. 안 해주니까 한 3일에서 5일 정도 이 설정계약서가 원본이 오면은 그 원본하고 이 서류를 떼서 여러분에게 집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후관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자, 사후관리를 할 때는 수수료가 0.5가 붙고 여러분 직접 할 때는 3%예요. 자, 이 중에 2.25는 중개업체한테 넘어가야 돼요. 저는 여기서 1.25를 받는 거야. 1.25에는 컨설팅비와 사후관리가 포함이 돼 있어요. 여러분이 직접 하시려면은 오늘 이 내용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서류를 받고 서류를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자, 채무자한테 이렇게 이자 안내를 드렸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이자 계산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이렇게 3천에 대해서 대출이 1월 8일 나갔다. 그러면 1월 9일부터 1월 30날까지 이자가 22일이에요. 계산할 때 30에서 8일이면은 9일이면 8일로 빼면 돼. 그래서 22일로 이렇게 계산해야 돼. 22일 계산하고 3000 나누기 365, 22 곱하기 19% 이 금액하고 그 다음 달부터는 매월 이렇게 나간다 이렇게. 그리고 반드시 중도상환 수수료에 대한 명시를 해줘야 돼요. 18%인데 중도상환 수수료 2%가 있구나. 이자는 이쪽으로 보는구나. 이렇게 안내를 해주셔야죠. 그리고 법무사에서 이체한 내역을 받아볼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엊그저께 상환이 됐어요. 며칠 만에 상환됐죠? 83일 만에 상환됐어요. 자, 그럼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30일 이내에 상환이 되면은 여러분 수수료 100% 다 돌려받아요. 3%든. 그리고 30일이 초과하고 90일까지는 그 기간에 따라 차감으로 여러분이 받게 돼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10월 18일 나갔는데 2024년 1월 9일 날 상환, 83일 상환을 했어요. 90일에서 83일을 뺀 7일 동안의 이자를 수수료를 여러분 돌려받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2300에 대해서 2.25를 받아 51만 7천 원을 냈고 51만 7천 원에서 90일에서 83일 사용한 뺀 7일 나누기 90일로 하니까 40,250원을 여러분이 환급받는 거야. 또 저한테도 환급받아야죠. 이 금액에서 90일 나누기 7 곱하기 2 환급 내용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럼 중도상환 환급 약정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중개활성 플랫폼 수 3.5인데 사후관리를 여러분들이 위임할 경우에 직접 할 경우에 3%예요. 자, 그러면 여기 약정서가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 60일 이내 상환이면은 90일에서 60일을 뺀 30일 나누기 수수료 곱하기 90일에서 이 금액을 여러분이 환급받는 거예요. 자, 만약에 여러분이 30일 이내 상환이 돼서 30일, 그러면은 30일 동안 한 달 이자 받았죠. 그리고 수수료 다 100% 환급받죠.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 중도상환 수수료 약정에 받게 받았어. 그럼 여러분은 손해보는 개념 없어요. 투자자는 절대로 손해보는 개념이 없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